제가 볶은 귀리를 가지고 그것을 물을 끓이거나 귀리를 볶은 것을 누룽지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그거 엄청 맛있다고. 그래서 볶은 누룽지로, 볶은 귀리로 누룽지 만드시면 제 기술이에요. 누룽지 그 끓여갖고 밥으로 식사 대용으로 끓여서 먹는 사람 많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어, 각종 내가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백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정, 황청, 체다, 조유청, 파마산, 치즈청 각종 여러 가지 과일, 어떤 과일청과 과일잼들을 섞어서 이것을 어, 누룽지를 맛을 틀리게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뭐, 뭐, 뭐 치즈도 섞어줘야 되고, 볶은 귀리를 가지고 여기다가 탄산을 넣어서 어, 탄산음료로 만들, 아이스크림으로 만들 수 있다 그랬죠. 볶은 귀리 그 찹쌀풀을 써가지고나, 찹쌀풀도 마찬가지고요. 어, 찹쌀풀로도 이렇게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어요. 쫀득쫀득한 젤라, 쫀득쫀득하게 됩니다. 일단 뭐 다른 곡식도 가능하고요. 이걸 방송에서 누룽지 쉐이크로 나오던데 전현무 계획인가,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약간 비슷하게 해가지고 외국에서 만든 것처럼 해가지고 제, 제가 이렇게 음식 어떤 식품 레시피를 굉장히 상업적인 판매를 목적으로 많이 개발하는데 외국에서 만든 것처럼 해가지고 방송에서 보도를 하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이렇게 뭐죠? 엘리베이터 같은 거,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리프팅기 해가지고 그, 그 어떤 어, 계단 올라갈 때, 계단 올라갈 때 리프팅기로 해가지고 장애인이 거기 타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들고 힘들 때 장애인이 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떤 리프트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 그 기술 구조도 그것도 방송에 어떤 연예인이 하시더라고요. 제 기술이 교묘하게 이렇게 어떤 외국에서 만든 것처럼 그 음식을 그렇게 해가지고 하거나, 아, 뭐 이렇게 외국의 어떤 독일 업체가 내 비행체의 어떤 좌우 회전수를 틀리게, 석유 방식이 내 전기 방식의 좌우 회전체를 틀리, 틀리게 줘가지고 어, 이렇게 조향을 하는 것을 외국에서 외국 업체가 만든 것처럼 해가지고 외국에서 만들었는지도 모르죠. 그런 제 기술입니다. 어떻게 와이티엔에서 보도가 나더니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페이, 국정원, 어, 행정안전부, 노동부, 경찰청, 한국은행, 정부의 지자체가 왜 이렇게 광고를 많이 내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다음에 서울시와 인천시 각 지방자치단 플라스틱 창문도 나오고 비상벨 시스템도 똑같이 나오고, 플라스틱 창문 와이티엔 보도를 했잖아요. 제 기술이 너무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 와이티엔에. 지적재산권 법도 있는데 이래도 되나? 방송에서 외국에서 만든 것처럼 해가지고 국내에서 아 우리도 실시해도 되겠네. 그렇게 되면 모든 내가 이렇게 기술 개발한 것이 다 외국에서 자기네들이 돈 주고 만약에 만약에 하나에 혹시라도 어떤 사람이 악한 사람이 있어서 외국에서 이렇게 돈 주고 거기서 만들게 하고 외국 식당이나 이렇게 외국 업체에 만들게 하고 그거를 갖다 국내에서 써도 되겠네요. 어.
특정 누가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그래도 되겠다라는 게 가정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아, 외국에서 만들었으니까 우리가 그, 그 쟤네, 쟤네 기술을 마음대로 베껴 써도 돼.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네, 방송을 이용해서 혹시라도 그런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저기 귀리 누룽지 할 때도 제가, 아, 나 참 어이가 없는데, 이제 귀리 누룽지, 볶은 누룽지를 가지고, 아니 뭐 자름 나름대로 볶은 누룽지 갖고 좀 음료수 만들 수 있어요. 있는데 볶은 귀리 누룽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네. 볶은 귀리 누룽지 얘기하고, 볶은 그래서 음료 탄산 넣어서 음료수 만들거나 다른 어떤 과일청과 과일잼들을 섞어서 다양한 음료로 발전할 수 있다. 콜라에도 넣을 수 있고 맥주에도 넣을 수 있다 그러죠. 콜라에도 볶은 어떤 귀리 아니래도 볶은 찹쌀, 볶은 찹쌀물을 어, 이렇게 콜라나 이런데 음료수 기타 다른 음료수 넣거나 이렇게 맥주에다 넣어서 만들, 막걸리에다가도 섞어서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 소주에다가도 그렇고요. 어쨌든 핵심은 볶은 유리, 누룽, 귀리 누룽지. 그래서 볶은 귀리를 가지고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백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령홍청, 체다, 주위청, 파마산, 치즈, 각종 과일청과 과일잼들을 섞어서 그것을 다양한 음료로 만들고 술을 만들 수 있다 그랬죠. 볶은 귀리를 끓여요. 어, 끓여. 볶은 누룽지로도 되겠죠. 근데 볶은 귀리를 끓여가지고 어, 어떤 빵 만드는 어떤 부, 보리 엿기름을 부직포에 넣고 같이 끓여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그 상태에서 식힌 다음에 빵 만드는 이스트균을 넣고요. 빵 만드는 이스트균을 보온실에서 설탕 먹여서 증식을 시켜요. 그게 이제 탄산을 많이, 많이 나오게 하는 기술구조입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어떤 맥주 제조법, 맥주에서도 이걸 씁니다. 이 방법. 맥주 제조, 포도 제조, 막걸리 제조, 전통술 제조. 예. 그리고 전통술 제조에서도 막걸리 같은 누룩 안 써요. 저는 안 쓰고 볶은 어떤 밥으로 그냥 하고요. 예. 쌀과 보리를, 쌀과 밀 같이 섞어도 되고 찹쌀도 섞을 수도 있어요. 밀가루 같은 경우에. 소주도 그렇게 섞어서 쓸 수 있고요. 볶은 귀리 물을 넣거나 볶은 가루를, 볶은 귀리를 같이 밥을 써서 소주 만들거나 막걸리 만들거나 맥주를 만들거나 포도주를 만들거나 기타 전통술 만들거나 이러면 제 기술 고장. 맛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저도 집에서 이렇게 누룽지 해 먹어요. 귀리 볶아가지고 이렇게 그 누룽지 밥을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든든하고. 볶은 귀리를 가지고 또 빵에다 첨가해가지고 쿠키도 만들고 빵도 만들 수 있거나, 볶은 귀리를 가지고 각종 국물에 넣는 고추장, 된장, 간장 국물에 넣는 경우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고추장, 그걸 고추장, 된장, 간장 할 때 끓여서 만드는 고추장, 된장, 간장은 제 기술입니다. 예, 기동이 어떤 메주, 메주가루를 넣지 않고요. 그 다음에 간장도 메주, 메주 덩어리를 넣지 않아요. 그냥 볶은, 볶은 콩으로 하거나 살, 콩을 삶아서 그냥 메주 하니까 간장 만드니까 그냥 만들어지더라고요. 이게 또 볶은 귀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볶은 귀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또 볶은, 그 다음에 조리대물도 들어갈 수 있고요. 조리대물에다가도 제가 탄산 넣어서 탄산음료로 만든다 했죠.
각종 과일청과 과일잼 이런 것들을 섞어서 만들거나 과일주, 맥주나 과일주를 첨가시켜서 만들 수 있다. 뭐 그럼 귀리주에, 귀리도 그렇겠네. 네, 그렇습니다. 귀리도 그럴 수 있고요. 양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부자가 되겠습니다. 또는 이 물에다가 우유를 섞거나 두유를 섞어주거나 기타 과즙 음료, 기타 다른 음료수를 섞어가지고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식혜에다가도 섞어줄 수도 있고 수정과에다가도 섞어줘. 수정과에다가 귀리 넣어서 막 볶은 귀리물 넣어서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맥주에다가도 넣어서 만들 수 있고 볶은 귀리를 아예 들어가도 되고요. 볶은 귀리가 들어가거나 음료수, 맥주, 뭐 포도주, 각종 술주, 그다음 밀가루, 소주, 위스키 모든 술의 종류의 전통주 이렇게 상관없이 볶은 귀리가 아예 자체적으로 들어가거나 볶은 귀리 물이 들어가거나 해도 제 기술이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뭐 기술을 얘기하면 거기서만 나온단 말이에요. 볶은 귀리 풀을 써가지고, 예, 또는 찹쌀풀을 써가지고 아이스크림 만드는 법, 또는 밀크쉐이크 같은 데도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것도 제 기술입니다. 볶은 볶아서 이렇게, 이렇게 참 들으면 쫀득쫀득한 젤, 그렇죠. 쫀득쫀득한 아이, 터키식 아이스크림이 나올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아이스크림 같은 데 만들 때도 제가 면 만들 때 스파게티 면이나 각종 이렇게, 이렇게 국수면, 라면 모두 면 만들 때도 어, 찹쌀풀, 어, 찹쌀풀을 써가지고 어떻게 면 만들면 쫀득쫀득하다고. 그 다음에 떡볶이 떡 만들 때도 쫀득쫀득하다. 어, 빵 만들 때도 이거 넣으시면 제 기술이라고 얘기를 했죠. 볶은 귀리가 들어가거나 귀리 풀을 써서 들어가면 좀 더 잘라요. 거기다가 젤라틴을 가루를 넣어주거나 아니면 한참 가루를 넣어가지고 밀가루면을 탱탱하게 만들 수 있고요. 각종 면들, 면 종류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에다 넣어가지고 쫀득쫀득한, 그다음 밀가루 밀크쉐이크에도 가능하죠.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기 제가 그 매번 동영상마다 얘기를 하는데 캠페인성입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어떤 데가 썼는지 안 썼는지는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없어요. 누구를 비난할 수도 없고요. 그러나 제가 의심되는 정황에 대해서 기술이 워낙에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의심되는 전화에서 기술을 저거 저게 제 기술인데 쓰인 것 같다, 이 정도는 말할 수 있지 않느냐. 남의 뭐 명예를 훼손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없습니다만은 어, 저는 동영상이 팔천오백 개인데 예, 얼마 전부터 제가 이게 하도 이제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모든 동영상마다 이 기술, 이 말씀을 드리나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이 캠페인성을 꼭 넣고 있습니다. 예.